Next we have entry number 4, Elementary Grade 5, 김민정. The title of her speech is 통일을 바라며. Please welcome with a big hand.
여러분은 우리나라 지도를 어떻게 그리십니까? 호랑이 모양으로 그리십니까? 호랑이 허리 아래 반쪽만 그리십니까? 저는 어렸을 때부터 호랑이 모양으로 그렸습니다. 제 생각에는 여러분 중에서 호랑이 허리 아래 반쪽만 그리시는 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북한은 우리가 그리는 지도에 꼭 나오는 곳이지만 아직 우리가 마음대로 갈 수 없는, 그래서 아직 한 번도 가지 못한 곳입니다. 저는 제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 할머니와 같이 북한 사람들이 파는 땅굴에 들어가 본 적이 있었습니다. 저는 그때 이렇게 무서운 땅굴을 판 북한이 단순히 우리 적이라고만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지난 8월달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통일 교육을 받고 난 후에는 생각이 달라졌습니다. 그들을 공격하려고 판 게 아니라 공격을 피하려고 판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배가 고파 먹을 것이 없어 목숨을 걸고 국경선을 넘는 그들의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? 전 지난 8월 15일 우리 학교에서 열린 광복절 행사에 참여하였습니다. 그때 싱가포르 한인회 회장님께서 북한도 이 시간 어딘가에서 광복절 행사를 치르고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저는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. 북한은 김일성, 김정일 생일만 기념하는 줄 알았습니다. 저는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. 북한도 우리와 같은 역사를 가진 한 민족이라는 것을. 그들도 나와 같이 단군 왕건과 왕건을 배운다는 사실을 생각하니 그들이 더욱 가깝게 느껴졌습니다. 제가 부르는 광복절 노래도 그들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. 저는 북한 아이들과 함께 큰 목소리로 광복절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. 또한 그들의 손을 붙잡고 만세삼창을 하고 싶습니다. 하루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